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 IG 가솔린 차량입니다. 구매 대행 문의를 받게 되었는데 처음에 희망하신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을 희망을 하셨는데 지금 그랜저 뿐만이 아니라 인기가 많은 하이브리드 차량들의 시세가 오히려 작년보다 더 올랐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랜저 IG가 가장 많이 올랐고요. 작년보다 시세가 높아진 이유는 현재 이 차량은 단종이 되었는데 중고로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가 100% 상용화가 되고 충전시설이 구비가 잘 되어 있거나 주행거리가 넉넉하게 주행이 되려면 아직까지 멀었다는 것을 일반인 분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 인기가 갑자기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하이브리드를 희망을 하셨다가 대화를 나눠보니까 연간 주행거리가 10,000km 안팎이셨기 때문에 굳이 하이브리드를 구입하실 필요는 아닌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솔린으로 변경을 해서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연간 주행거리가 15,000 이상, 2만 킬로 이상 이렇게 주행을 하시는 분들은 높게 주고 구입을 한 만큼 효과가 있지만 주행거리가 짧으신 분들은 가솔린을 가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내용은 2019년형에 현재 주행거리가 36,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0에서 가장 상위 등급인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 총 썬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4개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한 건의 자차 처리 내역은 있었습니다. 그 비용이 46만원이었기 때문에 도막 측정을 했을 때에는 외판에서는 도색된 곳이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40만원의 비용은 앞뒤 범퍼 중에 한 곳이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앞뒤 범퍼는 플라스틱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장비로는 도막 측정이 되지 않습니다. 도막 측정기는 철판에 의한 부분만 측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정도의 내용은 아닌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검정색이고 전체적인 외부의 상태에서는 아주 작은 생활기스 수준의 상처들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품화를 진행할 정도까지는 아니었었기 때문에 휠기스 하나를 복원을 하게 되었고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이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대략 50에서 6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어 보였고요. 1열의 타이어도 역시 아직까지는 교체가 필요하지 않은 정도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운행을 하실 차량이라 말씀을 하셨는데 옵션이 당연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상황이라 썬루프는 비선호하는 옵션이었기 때문에 나머지 선택 옵션을 전부 맞출 수 있는 차량을 찾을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실내에 카멜색의 가죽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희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마저도 원하시는 내용에 맞게끔 카멜색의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내외관 상태는 굉장히 훌륭한 편이었었고, 전 차주분이 시공하셨던 이런 생활보호 필름이라든지 도어 트림 쪽에도 이러한 보호 마감재를 장착을 하고 사용을 하셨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내 상태를 확인을 해봤을 때에도 이 카멜색의 가죽 시트를 장착을 하려면 프리미어 인테리어 셀렉션이라는 150만원짜리 선택 옵션을 넣어야지만 넣을 수 있는 색상이었는데 원하시는 색상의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JBL 사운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9년형이기 때문에 무중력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의 상태를 봤을 때에도 시트에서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많지 않은 것으로 운전석을 제외하고선 나머지 시트는 사용된 흔적이 거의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열의 시트를 확인을 했을 때 우선 그랜저 IG의 실내 여유 공간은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동급차와 비교했을 때 가장 넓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성인 남성이 탑승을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넓은 사이즈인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의 시트 상태도 탑승했던 흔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차량을 받아보시면 굉장히 만족해 주실 만한 정도의 내용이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러한 선 커튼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전동 트렁크가 불과 10년 전만 하더라도 굉장히 고가의 차량에만 장착이 되는 옵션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보급이 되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을 살펴보게 되면 엔진 커버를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엔진 커버를 탈거를 했을 때 현재 엔진의 상태가 먼지들만 쌓여 있을 뿐 현재 위쪽에서도 오일들이 누유되는 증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보통 오일들의 누유가 엔진 위쪽에서부터 시작이 되곤 하는데 현재까지 그러한 증상은 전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6기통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최대 출력도 266마력인 차량입니다. 주행을 해보면 승차 인원이 다 탑승을 해도 출력 부분에 대한 부재는 느낄 수가 없는 정도의 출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를 확인을 했을 때에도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현재 하체 상태에서 오일들이 누유되고 특별한 특이사항들은 없는 그러한 하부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통 오일 누유가 되기 시작을 하면 그 정비하는 비용이 국산차라 할지라도 적어도 수십만 원에 해당하기 때문에 연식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지난 차량들을 점검을 할 때 그러한 하부 상태를 최대한 꼼꼼하게 점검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차량은 그러한 오일들의 누유가 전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운전석의 상태도 이 정도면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많지 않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중고이지만 중고차를 구입했을 때 이런 사용감이 잘 늘어나는 시트도 깨끗하다면 훨씬 더 만족해 주시는 것은 당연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은 발견이 되지 않았었고요.
전체적인 실내 상태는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시트의 색상 하나 때문에 전체적인 실내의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 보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 키에서 카드키까지 총 3개의 키가 현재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게 되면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36,000km 정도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이 주행하신 누적 연비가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 이 차량은 가솔린입니다. 전 차주분이 5,800km 정도 주행을 하시면서 리터당 평균 연비가 9.2km의 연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아마 시내 주행 비율이 대략 7에서 고속 주행 비율이 3 정도의 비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000cc에서 가솔린에서 이 정도의 평균 연비면 절대 나쁜 연비가 아닙니다. 불과 이 차량보다 10년 전에 출시되었던 그랜저 TG의 경우에 2.7이나 3.3의 경우에 복합 연비가 이렇게 나오진 않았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엔진의 기술력도 더 좋아졌기 때문에 연비도 조금 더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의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희망을 하셨지만 상담을 해드린 결과 주행거리가 많지 않으셨기 때문에 가솔린으로 바꿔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착되어 있는 스마트 센스 옵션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총 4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도 전자 파킹, auto hold, 그리고 전방 센서, surround view, 전동 리어 커튼까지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 차량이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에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이러한 옵션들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차를 많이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느끼는 내용들이 이 통풍 시트의 세기가 수입차보다 국산차가 훨씬 더 낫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국산차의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의 뜨거움 정도는 국산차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은 블루링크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블랙박스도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물론 예전에도 그랬지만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 바로 이 그랜저입니다. 수입차와 비교해서 가격적인 부분이나 옵션적인 부분은 훨씬 더 많은 차량이고 차량의 여유 공간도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예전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지 않는 이상 앞으로도 그랜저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IG 차량의 판매 가격은 3020만원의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